함께 보실 생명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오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아멘. 우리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강력한 임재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사람들의 인생 속에, 신앙을 갖고 있는 크리스찬의 삶 속에 그 역사를 일으켜 세우셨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지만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은 로마의 수많은 지역에 퍼져 있었던 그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유월절 절기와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에 그들이 들었던 소리, 그들이 들었던, 보았던 광경들은 그냥 충격일 수밖에 없죠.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과 새로운 소리를 그들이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충격에 빠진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와 열한 사도는 담대하게 서서 그들이 보았고 그들이 믿었고 그들이 사랑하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증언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지금 말하고 있는 베드로는 패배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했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변화된 born again된, 제이에스 찬양의 제목이죠. Born again된 거듭난 그 실체인 베드로가 지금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 잘 들으세요. 베드로는 온전하게 백 퍼센트, 순도 백 퍼센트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가 말한 설교의 요점은 이렇습니다. 성령님이 오순절에 오신 것은 우연의 사건이 아니다. 이미 오래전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예언하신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고 우리들이 그것을 확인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 예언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마지막 날의 찬양을 기억해 보십시오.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며 아비들은 꿈을 꾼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놀라운 일의 시작은 성령님의 임재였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여전히 어둡습니다. 여전히 유혹이 심하고요. 뭐가 진리인지 뭐가 거짓인지를 구별하기 힘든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시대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모든 나라와 사람들을 통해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여전히 아이엔지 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설교하고 있는 베드로는 결코 자신의 능력이 없었어요. 여러분 알잖아요. 베드로 뭐 하는 사람이었죠? 어부입니다. 평생을 그렇게 물고기를 낚고 그물을 손질하는 그 일을 주업으로 했던 사람이 펜대를 잡았을까요? 여러분처럼 대학교나 고등학문을 배웠겠습니까? 전혀 안 배웠어요. 그가 말할 수 있, 말할 수 있었던, 담대하게 설교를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안에 성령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 진짜 제대로 된 설교, 대형교회 목사님이 했다고 그게, 그게 와 제대로 된 진짜 확실한 설교다? 그건 아니에요. 사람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 세상 가운데 전하는 말씀이 제대로 된 설교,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을 드러내는 설교가 진짜 설교인 거예요. 오늘 이십이 절을 볼까요? 이십이 절을 보면 그의 설교에 또 다른 핵심 주제가 있습니다. 자, 이십이 절을 열어보면 여러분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님을 통해 기적과 놀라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 베푸셔서 그분을 여러분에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뭐라 말했죠? 지금 끝에 예수님을 지금 내 앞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증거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증거해, 보여줬다는 거예요. 증명시켜줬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눈에 보아야 되고 들어야 되고 객관적인 증거가 남아야 믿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당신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증거해 줬다고 했던, 했던 겁니다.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하면 어 그러면 우리는 성령님에 집중해야 되겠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분명히 약속했어요. 내가 내 뒤에 성령을 너에게 약속으로 보내주겠다. 그러면 예수님이 계셔야 성령의 임재가 정확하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없이는 성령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님의 강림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베드로는 정확하게 그 말씀의 타당성을 설교 속에 드러내고 있어요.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서른세 살, 아주 짧은 그 청년의 인생을 잠깐 사셨죠. 공생애 사역 가운데 성경은 그 삼 년의 공생애 가운데 절반에도 못 미치는 내용이 성경에 담겨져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있죠. 다양한 가르침에 더불어 예수님의 그 주제, 핵심 사역과 기적의 토픽은 항상 십자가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시는 십자가였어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것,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죽으신 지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며칠 만입니까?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빼놓고는 결코 사도행전은 만들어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계셔야 되기 때문에. 그 복음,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이 먼저 전제 조건이 돼야 예수님의 약속이 성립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장님, 귀머거리, 앉은뱅이 같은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정말 혐오했던 한센병자도 주님은 만지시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처럼 또는 다른 사람들처럼 귀신에 붙잡혀 있던 사람들을 쫓아내 주시고 건강하게 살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누가복음 때 설교했던 내용이죠. 한밤중 갈릴리 바다의 가운데 광풍 속에 배가 침몰될 것 같은 그 속에서 주님은 한마디만 하셨습니다. 바다야 잠잠하라. 그 배는 고요하게 광풍을 이기고 갈릴리 바다를 건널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에 그 정성을 통해 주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수많은 성경 속에 담겨진 놀라운 기적 속에는 주님은 늘 말씀으로 증언하여 주셨어요. 보게 하셨죠? 믿게 하셨죠? 먹게 하셨죠? 증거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그 증거를 지금 이십이 절에서 베드로가 똑같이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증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기적들은 사람의 이목을 집중하고 관심 갖게 하는 쇼맨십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마술쇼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예수님이 증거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성경 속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일 세기 그, 그 전에 있었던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전하고 듣는 우리 모두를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 그 진실하시고 영원한 사랑을 믿고 의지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 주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셨어요. 그 생생한 증거, 예수님의 사랑이 담긴 메시지를 주셨던 겁니다. 그 메시지를 지금 베드로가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똑똑해요. 가진 것도 우리보다 더 많습니다. 누리는 것도 더 많아요. 그런데 영적인 부분에서 여러분이 더 한 수 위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지합니다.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요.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그 예수님의 삶, 기적과 역사와 말씀을 날마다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주일날에 말씀 보고 다 까먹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 생생한 기적들이, 그 말씀들이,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심장에 온전히 새겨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의 현장으로 들어가 기적과 간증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요. 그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인도의 전 총리였던 네루란 사람은 인도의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수천 년 세월이 흐르는 동안 인도의 종교 사람들, 종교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땅을 개간하고 집을 짓고 늪지를 메우고 땀을 건설하도록 자극하지 못했다. 그러나 내가 믿는 그 예수님, 그 기독교는 그 일을 감당했다. 그런 점에서 기독교는 칭송받아 마땅하다. 기독교는 세계 도처에서 인간의 짐을 덜어주려고 노력해왔다. 기독교가 인간을 자극하고 이끌었던 힘의 근원은 예수님의 부활이다. 그는 그렇게 증언했어요. 여러분, 인도는 힌두교와 불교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거의 그래요. 기독교는 거의 없습니다. 소수점에 해당될 수밖에 없죠. 부활의 역사는 여러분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일 세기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십일 세기에도 예수님의 부활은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기적과 간증의 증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를 향한 그 주님의 메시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눈으로 보는 사도행전의 말씀들이 오늘 나를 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두 번째 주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그 십자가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십자가는 나를 구원하는 것. 두 번째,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이미 정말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해 오신 일이다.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십삼 절 열어볼까요? 이십삼 절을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정하신 계획에 따라 여러분에게 남겨줬는데 여러분이 악한 사람들의 손을 빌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저는 이십삼 절 본문을 묵상하면서 정말 성령의 역사가 없었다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유대인들은 바로 베드로에게 돌을 던지는 게 맞아요. 베드로는 의인들, 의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에서는. 그런데 지금 뭐라 했죠? 여러분들이 악한 사람의 손을 빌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럼 십자가에 못 박은 대상자가 누구라고요? 당신들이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라고 지금 정확하게 팩트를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참 또 잘못 이해하면 그럼 예수님은 아무런 의지도 힘도 없이 도살장에 끌려간 어린 양이 되셨네? 우리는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뭐가 있죠? 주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알고 계셨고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첫 번째 장본인들은 유대인들이었지만 두 번째 장본인들은 우리 스스로입니다. 우리들이에요. 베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라고요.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지금 이십삼 절에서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압니까? 다른 사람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을 때에는 나에게 별다른 감흥이 없어요. 제삼자니까. 그리고 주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는 나에게 어떠한 감흥도 주지 않고 그냥 평범한 십자가겠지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못 박게 했던 그 대상이 제삼자가 아니라 나라면, 우리 스스로라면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내가 이 중요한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고백하면 여러분, 우리는 바라보는 십자가의 의미가 달라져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에 있어서 우리는 더 이상 방관자가 아닙니다. 관찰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남을 위한 자기 희생입니다. 남을 영화롭게 위해서 예수님 수치를 당하셨죠. 남을 평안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스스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남을 살리기 위해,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주님이 죽으셨던 겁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와 의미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을 때에 우리는 지금 읽고 있는 사도행전에 보는 관점과 생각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이어지는 세 번째 주제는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자, 이십사 절 열어볼까요? 이십사 절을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죽음에 붙들려 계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 능력이 있으셔서 스스로가 부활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 하나님 보좌 우편의 권세와 능력을 다 내려놓으셨던 겁니다. 내려놓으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스스로 부활할 능력은 없었어요. 하나님 손에 주님의 삶이 맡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은 죽음보다 크십니다. 죽음을 넘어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죽음을 이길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이 다시 사셔야 우리가 삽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은 죽음에 계셨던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삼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이 절 한번 볼까요? 삼십이 절에 이렇게 가-, 담대하게 고백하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십자가에 못 박은 대상자들이 당신들이고 또 예수님을 살리셨던 그 모든 일에 대해서도 우리 모두가 다 뭐라고요? 증인이라고 합니다. 계속 증인, 증명, 증거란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여러분, 여러분이 읽고 있는 성경은 내 인생에 완전 동떨어진 오래전 이천 년 전에 지어진 동화가 아니에요. 있을 법한 허구적인 신화나, 신화적인 내용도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든 시대와 모든 공간과 모든 장소를 넘어 하나님은 믿음으로써 그 성경을 통해 크리스찬들이 연결되도록 지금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돋보인 왕은 누구였을까요? 다윗입니다. 그 다윗은 성령의 능력으로 자신의 뒤를 이어오실 진짜 왕, 내가 쓰고 있는 왕관이 아닌 진짜 생명의 면류관을 쓰고 오시는 진정한 왕을 그는 기다렸습니다. 그 뒤를 이어 믿음의 사도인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죠. 그래서 뭐라고 고백했죠? 수많은 사람들이 너희가 너희 수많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 말하느냐 할 때 제자들은 엘리야나 모세가 부활한 선지자입니다, 또는 랍비입니다 했을 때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뭐라고 생각하니라고 했을 때 예수님 뭐라 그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의 믿음으로 했던 고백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지금 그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 손이 숲속을 지나며 환에 찬 얼굴로 나무 한 그루를 정성스럽게 만지는 한 신사를 봤다고 해요. 소년은 그 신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나무에게 어떤 특별한 점이 있으세요? 라고 그런 말을 하죠. 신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무는 내가 정말 아끼는 나무고 노래하는 나무야 라고 대답합니다. 소년은 그날부터 해서 그 나무 아래로 가서 나무가 노래하기를 하루하루 손꼽으며 기다렸어요. 하지만 그 바람과 다르게 나무는 전혀 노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 소년이 나무를 찾아갔을 때 그 예전에 자신에게 말했던 이 나무는 노래하는 나무라고 말했던 신사가 그 나무를 톱으로 켜는 걸 보게 돼요. 소년은 깜짝 놀라서 그 나무를 감싸며 아저씨, 나무를 제발 죽이지 말아달라고 간청해요. 하지만 그 신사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이 나무가 진짜 노래를 할 수 있다고 계속해서 톱을 켭니다. 그리고 또 얼마가 지났어요. 나무를 베어 떠난 신사가 소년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신사의 오른손에는 악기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이올린이었어요. 신사는 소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말했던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단다. 이 바이올린이 노래하는 나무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선율로 내가 너에게 노래를 들려줄게. 그 신사는 바이올린을 켜기, 켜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의 부활을 만났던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소년과 같았어요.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정말 자체가 충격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만 해도 어느 누구도 믿지 않았단 말이에요. 왜요? 내 마음이 믿어지지 않으니까. 내 마음에 그 믿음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 말했을 때에, 자, 새벽 미명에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수많은 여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말할 때 제자들이 뭐라 말했습니다? 귀신이라고 말했다고요. 그때까지도요. 부활하신 그 새벽 당시에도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하지 않으셨어, 단정지었어요. 그들의 마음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죽음이 그분 자신의 죄가 아니라 그들의 죄란 사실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을 때 그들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고 소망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로 주님이 부활하셔서 내 앞에 나타나시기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단순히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영행, 영원히 동행하면서 나의 삶을 진짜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처럼 나 역시 그렇게 예수님께 집중하고 드리고 살아가는 그런 청년이 되기를 정말 소망하시나요? 그래서 내 인생 가운데 똑같은 환경이 있다고 할지라도 모든 문제와 염려가 무너지고 나 역시 부활의 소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떳떳한 크리스찬이 되기를 소망하고 계십니까?
무엇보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죽으시고 죄를 사해 주셨고 다시 살게 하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 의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더 넓은 마음, 더 깊은 마음, 그런 믿음으로 함께 도약하며 나아갑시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이에요. 누구라고요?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어떤 직장과 지위에 있는 어떤 회사에 소속된 사람이 아니고 어떤 가정의 딸, 어떤 가정의 아들로서의 사람, 누구누구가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 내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사심으로 우리 역시 born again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그 생명의 증인으로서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청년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 삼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삼십삼 절 조금 힘들겠지만 씩씩하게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높임을 받으셔서 약속된 성령을 아버지에게 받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듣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고 소망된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죠? 다시 그 예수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셔서, 다시 말해서 승천하셔서 약속된 성령을 우리 모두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라고 말했던 겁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삼위일체가 함께 하신 역사, 그게 오순절 성령 강림이에요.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는 짧지만 정말 임팩트가 있었고요, 주목할 만한 힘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는 많이 안 배웠습니다. 글도 잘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성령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니까 세상의 어떤 목사들보다 더 훌륭한 생명의 말씀을 수천 명 앞에서 전하게 됐던 거예요. 설교하는 목사인 제가 봐도 베드로의 설교는 정말 탁월한 내용입니다. 군더더기가 없는 깔끔한 가장 완벽한 설교였어요. 저처럼 월교 원고를 준비한 것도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감동하심에 따라 그 입술이 말을 하게 됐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그 감동의 능력으로 베드로는 힘이 담겨져 있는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그 경험을 통해 성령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예수님의 가르침과 메시지가 그들의 삶 속에서 드디어 하나하나 나타나게 됐던 겁니다. 성령을 받고 나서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우리가 아는 것 참 많아요. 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압니다. 알긴 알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경을 지식으로만 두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세상 밖으로 나가면 성경 말씀이 다 사라져요. 다 도망칩니다. 날개 달려서 다 도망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실, 성경을 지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삶 속에서 겪고 있는 다양한 인생 문제, 고민, 염려들이 닥쳐왔을 때 말씀들이 떠오르지가 않아요.
마치 성령을 받기 전에 제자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한 명 한 명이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같은 믿음으로 같이 기도하고 같이 바라는 중에 그 성령님을 만났던 겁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경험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 여러분 믿음 다음에 중요한 것이, 제가 정말 입을 닳도록 말을 하지만 체험이 중요해요. 여러분 스스로가 경험해야죠. 제가 아무리 좋은, 좋은 말씀을 드리고 좋은 설교를 해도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직접 그것을 몸으로 체험하지 못하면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기지 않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경험을 통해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저희 신앙을 넘어서, 여러분의 부모님의 신앙을 넘어서 더 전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삼십칠 절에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형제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하였다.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마음에 찔려입니다. 뭐라고요? 마음에 찔려. 요걸 다시, 다시 표현해서 마음에 감동이 왔다라는 겁니다. 감동이. 근데 여러분, 어떤 영화나 드라마 봤을 때 감동이 오면 F 같은 성격들은 뭐 하죠? 저도 F예요. 감동적인 막 내용이 나옵니다. 어떨까요? 슬픈, 슬픔의 그 감동이 나오면 눈물이 나는 법이죠. 바로 오늘 말씀이 그런 유사한 내용이에요. 베드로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의 성령의 감동이 없었다면 저 미치광이 때려 죽이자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마음이 찔려서 이런 말을 했던 거죠. 형제들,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그들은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젊다고 어리다고 힘이 있다고 능력이 있다고 해서 내가 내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살 수는 있습니다. 제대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다고 주님께 고백할 때 그 성령님이 나에게 능력으로 주십니다. 베드로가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해요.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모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 사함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우리 주, 주 우리 하나님이 부르실 멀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날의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다 성령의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회개를 하게 되었고 베드로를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어요. 드디어 유대인들이 자신의 고집을 꺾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베드로의 설교는 쇼맨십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가 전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이 있으면 될까요? 정확하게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분의 생명의 메시지가 나를 살게 하고 우리 청년부를 살게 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소망해요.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내 삶의 그 놀라운 역사가, 성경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기대하십시오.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더 비전과 소망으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